어, 루시안 갖고 올라 했는데.
이미 샤코 받긴 했어.
아, 그럼 뭐하지? 트타 해야 되나? 트타 해야겠다 그러면.
잠깐만, 잠깐만.
절 뒷구로 붙어있는.
머리가 안 굴러가는데요? 여기, 여기 헤카림이요?
어, 이거 다 입었는데? 아, 씨발. 살려주세요. 십오 고고. <laughs>
서른 칩시다.
넌 칩시다.
아, 미안합니다.
안 될 것 같은데. 아, 클리커나 하고 있을게. 게임 빨리 끝내줘.
그래, 그래. 삼 분 동안 놀고 있어.
오케이.
어. 엄마가 집에 올 때 호떡 사올게.
진짜 진지하게 물어볼 할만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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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버텨?
아직은
오.
뭐야,
모르겠어.
아, 일단 이거 이건 안 될 것 같긴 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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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대 삼인데 그래도?
여기까지 안 오는데? 음, 음,
여기까지 안 오는.
아니, 우리 가던가.
뭐야?
음?
진짜 할만하면 더하고.
여기서, 여기서 한번 판, 판가름 해보클.
어야, 블루 블루 친다, 블루 친다.
진짜 할만한지.
그러니까 한번 판단해봐.
어. 여기서 지면 깔끔하게 서시는 거야.
오, 안 돼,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어.
이렇게 안 될 것 같긴 해요.
어이구, 어이구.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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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현성 판가름 했어. 어, 누, <laughs> 누르면 돼.
오케이, 오케이. 바로 서렌 올리도록 해.
바로 빠르게 고!
아니, 얘들아. <laughs>
오케이, 좋아.
아, 섹스.
뭐 그렇게 들어가니? <laughs> 어?
백스. <laughs>
아니, 아, 하기 싫었구나. 오케이, 오케이.
좋아.
아, 웃도이가 이제 결정을 쉽게 해주려고.
홈 아스피너 존 존스 병신 따그년.
아, 뽕존스는 좀 빼고 말했으면 좋겠어.
개 개.
아, 씨발.
돌아서 할게. 죽지만 마.
어, 아, 이 캐리가 다 왔어. 어차피 피 많은.
이대로, 이대로 앞으로.
이거만 먹.
어, 더블유를 벌써 빼버리면 역으로 죽을, 죽을 텐데.
아, 아,
이발.
선 더블유 쓰시면 안 되죠.
예?
지금?
어,
어, 어, 잠깐.
야, 바위 우리 레드인데.
뭐야? 예?
난 잘 모르겠.
아니, 자지스 형님 삼 코어예요. 이거 뭔가요?
잠깐만, 잠깐만. 근데 어딘가에 걸려온.
뭐? 뭐? 어, 뭐, 뭐임? 버그냐?
어, 죽었다.
어, 빠르게 한 판 더? 빠르게 한 판 더?
빠르게 한 판 더.
해양.
아니, 한 판 더? 치면 심.
빠르게 한 판 더, 빠르게 한 판 더.
알겠어. 이거 하고 내일 일곱 시 일어나면 되지 뭐.
<laughs> 털리고 있다, 털리고 있다.
야야야, 아톡스 뭐야 저거? 명예 백칠 레벨인데?
명예가 아니라 숙련도입니다.
아, 숙련도.
뭐냐 이거 백이십만 점.
상대 둘 다 다이아다, mid top, <laughs> mid top이.
타이어 백 원.
아, 두근거려.
아, 지랄.
단검 사왔다, 단검.
에갈씨.
경험치 먹을게요. 예?
다야 백원!
예?
어 씨 에 이툭 형님. 어 어 너는 가 너는 가 가줄게.
딱 하면서 꽝. 어, 아.
어라? 어디 이지를 혼자 두고 가나?
그니까. 그리고 이즈가 묘목 밟아가지고 각이 너무 이뻤다.
이거 각이, 각이 너무 이뻤음.
우동 이거 내려봐 내려봐 내려봐.
이거 이즈 너무
어? 비에프 나와버리신디? 아주 좋아.
이거 이거.
아주 좋아.
씨에스 잘 먹었다는데? 이지 두고 간 건 브라움이 싸가지가
아 씨발 끊겼어.
와 이게 끊겼어?
없었다.
이거. 근데 이즈가 그 쪽에 콜이 됐냐 안 됐냐 중요해. 마오카이가 말했는데 저렇게 한 거는 이즈
아.
<laughs> 인정.
잘못. 어. 아, 왜 이렇게 단단해?
아, 여기구나.
아, 이거 죽었네. 그 어쩔 수 없다 근데. 오, 살았다는데.
아 이거 안돼.
이게 맞으면 안 돼.
라움부 여기.
어.
오, 씨, 아, 씨발.
오, 구경하지 마, 구경하지 마.
하다가 아,
아 이가 좀 에바였는데 퓨? 오른 형님?
아 씨발.
그
어. 어.
이즈를 봐야겠는데 이거.
어 좆됐는데?
다야 백원!
<laughs>
어 아 아 다이아 별거 있다며요.
뭐, 뭐, 죽으려고.
야 다이브 되지 않냐? 접히면?
브라움, 브라움은 좀 힘들고 그리고 상대가 끝까지 살아가지고
아 근데 bottom에서 뭔가를 만들어야 되는 게임이긴 한데.
아, 이게 맞네.
아 님들 저 근데 이건 진짜 못 참겠는데?
이건 괜찮아. 이즈 마나도 하나 없어갖고 라인 푸시하고
와 진짜.
진짜 위인 거 보였고.
좀 깔게 그냥 바로 브라움 맞아준다 이거. 같이 맞았는데? 아니네? 혼자 맞았네.
나이스. 다행이다.
나.
bottom 최대한 이득 봐야 돼. 여기서.
이제 올 듯?
음. 자, 치감을 갈 수 있는 애들은 반드시 치감을 가도록 해. 와, 씨발.
오 뭐 안 된다네요 진짜.
아, 하면 안 되는데 계속 가서 목 졸려주네. 하, 마음이 너무 약하다, 씨발.
아씨.
음, 그러면 그만이요.
어, 야 밀리겠는데?
오우, 씨발!
아, 이미 톱훅을 밀렸구나.
어, 글로 오시면 안 되는데.
어, 그럼 상관없긴 해.
저희 시간도 안 주겠다는데?
와, 존나 세 그냥.
어, 포탑 앞에 있을게. 어떻게 게이야. 내가 미안하다.
이거 되는 것 같은데.
안 까불게.
어, 이거는 근데 보내줘야겠는데 게임.
그러니까 씨, 야, 빠다 빠다
이 생각도 약간 그래.
받아?
어, 빠, 빠다 안 되지 않아?
빠다 코코넛.
가능? 옥동이한테 물어봐야 돼.
아, 욱동이 지금 흔들리는 중.
가능?
빠다 하면 돼.
오케이, 그럼 빠다.
욱동게이는 반드시 빠다를 해야 돼. 막판인데 순수 실력으로 개처맞고 보낼 수 없거든.
<laughs>
우리가 다이아니까 한번 봐줄게.
알겠어. 여기 한 판 이기고 자야 될 거 아니에요. 이기고 잘게. 알겠어. 한 판만 이기고 잘해. 이, 이길 때까지 가자 그러면.
정말 그럼 패작 칼클?
안돼 씨발.
아, 우리 네 명이니까 거기 안 재울 수 있어.
맞아. 돌아가면서 하자.
아.
한 판에 한 명씩만 총대 매자. 와, 좆됐다.
가도 약하다.
고동욱 이 연패 초식.
아, 나도 룰 해야겠지.
오케이, 미드 아타 하러 갑니다.
<laughs> 개, 개처맞고 담당일진 코스프레하기.
오케이, 사랑하도록 할게. 아니 왜 그 엠벤 설마 아까 그 아트록스 아니겠지?
이- 어, 이즈리얼?
어?
아, 또 리얼.
아니 이즈 이즈? 아, 아니겠지? 설마 이 엉뚱이 나올?
사령으로 빼놔야겠다. 어?
야, 나 다른 애들 들어올게.
재미없네.
나 아트록스 나 무리 저거 저거 그거인 거 게인 거 같아 느낌이.
아, 욱동 그냥 시작한 다음에 그거 해. 다시 하게 해. 확인한 다음에.
아, 모르겠다. 이번에 이기게 그냥 그러면.
와, 조합 심레전드 쓰레기 조합.
<laughs>
<laughs> 아니 상대 엘씨케이 하냐고.
아까 걔넨데?
어, 그러게 개준형 되는데?
아, 욱동 빨리 나가. 다시 하게 해.
<laughs>
신고 안 할게.
씨발 이게 뭐 이게 뭐예요?
지금 강정하도록 해.
아,
아니, 옥동 미드 갈래, 미드?
아, 욱대는 살짝 어지러운데?
내가 미드 할게 그러면.
음, 그래.
아, 준영아, 준영아, 나한테 왜 그러니?
정말 욱동 미드에서도 맞는디? 큐이, 큐이 쿨 몇 초? Q 써버렸네.
아, 까비.
어, 지금, 지금, 지금.
아,
뭐야?
어?
레전드.
바이 노플, 바이 노플, 바이 노플.
그 쿨은 뭐죠?
와, 이걸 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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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레전드 못 맞췄는데?
예?
와. 와.
어, 어, 어.
아, 저거 뭐 준- 준영이가 문제가 아니, 아니라는데?
어머, 갱을 가면 안 되나? 아, 욱동이, 욱동 레전드인데?
왜, 뭐임?
아까 뭐 뇌진탕 펀치를 세게 맞았나?
응.
바이 일로 돌았음?
아, 아, 나 제정신이 아닌가 봐.
그런 거 같아.
아니, 씨, 준영이 이 새끼가 얼마나 때린 거야?
바이, 바이, 바이 이쯤, 바이쯤?
아, 돈 조금 먹어.
아트 다이브 할라 할 것 같은데.
저거는 받아, 받아먹는 식으로 하다가 밀각 나온대.
지금은 먹는 거 오케이.
나이스. 또 벨트만 매. 에고 싸움 하지마. 어떻게든 해볼게.
오케이.
어, 맞았다.
어이구야.
피하고 피하고. 피, 좀, 피 개갈렸는데 준영이. 아, 상대 미드 올, 미드에서 올라오니까.
야, 빨빨빨빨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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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여기 뜻 빼고 있어. 어, 이거 느낌이 좀 안 좋은데?
어.
아, 지랄, 와. 아니, 공을 내가 쳐맞았어, 씨발.
사이 죽여야 되는데? 아이구야.
아.
아, 스바 게임 너무 힘드노.
내가 십육 렙으로
아, 좆됐다. 나 내일 어떻게 일어나냐, 씨발. 지, 지금 자도, 지금 자도 다섯 시간 잔다.
<laughs> 아, 난 내일 쉬는데. 네.
설마 구엔이 탑구엔은 아니겠지?
탑구인인데?
탑구엔일걸? 무슨 탑구엔이지?
아니, 씨.
구엔은 웬만하면 탑으로만 나와.
아니, 탑그웬이 아니면 도대체 뭔가요?
어, 정글 구엔이네?
구엔 정글인 줄 알았는데요?
어? 어? 그건 정글이 맞.
오?
뭔말?
어, 거봐.
야, 오히려 크랙인데?
옥동아, 미안하다.
그래.
와, 십크랙이다.
<laughs> 정글인 것 같으니까.
내가 잘못했어.
어, 야, 옥동 너 지린다.
아니,
너 어떻게 알았냐, 이거?
야,
웬만하면 정글 제드를 생각하거든.
아, 아니 뭐 오픽이 대부분 탑하잖아요.
오맨!
<laughs>
아, 픽창 심리학자네, 이 새끼.
어, 이 새끼 지린다.
인정.
뭐냐, 이 새끼?
와, 너 뭐냐?
지린다, 씨발.
그런 심리전을 이제 라인전에서 정복해봐.
<laughs>
예, 예.
아니, 옥동이 또 아칼리 사기챔이어가지고 못 이겨.
옥동이 크랙.
육독이 뭐 사기챔이 한 팔십 개 되노?
제드라.
<laughs> 넘어, 넘어.
아, 제드 하려고.
안 넘어요. 팔십 개는 씨발.
육십 개 정도도 정정해줄게 그럼.
아, 이십 개 돼. 진짜 진지하게.
<laughs>
<laughs> 레전드 레전드.
오오.
한입 한입? 한입 한입? 한입 한입?
변이다, 이 새끼.
야, 이 개새끼들, 씨발.
아야 아야.
어, 바텀 와도 세 개 쓰는 거 봐, 씨발년들. 어,
와, 이거
어,
족같네.
이게 이게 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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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앞무빙 안 쳐줘, 이 개새끼들아!
어, 족같네. 야, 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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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들아. 아, 야.
아, 씨발.
탈진! 아, 죽겠는데?
아니.
못 뗐는데 그죠?
좆됐는데요?
터졌는데?
아, 뭐 하나 뽑을만 했는데. 아.
어, 얘, 왜 아칼리시아 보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제 안 보이나?
어, 어, 어떤데, 어떤데? 어, 그거였어, 용화야?
좋아 좋아.
에이, 좋아.
어, 방호 좀.
일로, 일로, 일로.
이제 뺐다.
아, 나도 빠져요.
어디죠?
아, 잠깐만.
잡아줘!
아, 아 미안하다.
아, 근데 게이드. 아, 근데 잘, 잘 됐는데?
개- 개이득이네, 개이득이네.
그러니까.
아, 방금 리신이 그냥 개미친놈이었음.
예?
예?
개, 개.
진짠데.
방금 그 이진영 그 플레이 못 봤어, 영화?
좋았어?
섭섭하네? 말해봐.
몰라.
어 형님.
야, 그거 왔다, 그거 왔다, 그거 왔다, 그거 왔다, 전멸이 없다. 야,
아 씨발.
야, 그거 왔다, 씨발. 너무 까불었나?
어 씨발.
제드 간다, 제드 간다, 제드 간다.
와, 존나, 와.
아, 방금 잘했는데.
우리 오늘 잘 수 있을까?
못 자, 너.
아 씨발.
근데 오늘,
빨리 가서 에너지 드링크 사오도록 해.
야, 그냥 형수한테 잔다 그래. 자고 있다 그래. 연락 받지 마.
아 좆같네.
몰라, 어떻게 한 반이 같이 사는데.
아, 그런 거였어. 아, 형수님 지금
아니 병신아.
아니,
그 병원에 있는 줄 알았음.
아.
어, 야.
아 씨발 세상이 역가네. <laughs> 씨발.
어?
좀 힘든데?
야,
다시 탑.
어 아칼리 형님.
와, 야, 잠깐만.
어쩐지 쓰레기예요.
야, 웬 형님도 씨발 상당하네, 그냥.
어 야 여기 위에 아칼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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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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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와, 잠깐만. 어, 야, 야.
택시! 아.
어, 그리고, 그래, 그래. 어.
아니 뭐 하기도 전에 그냥 터져버리네 그냥.
아!
야, 공, 공.
택시! <laughs> 좋아! 씨발!
안 되겠다, 씨발. 야, 야, 뭐 그냥 제주 형님 죽으라는데?
아, 씨발, 공 못 썼어.
서렌!
빨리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laughs> 어, 스발.
아.
씨발 나도 내일 공부하러 가야 되는데 씨발.
아.
어, 형 같은 경우는 내일 아침 출근이야.
이렇게 오래 걸릴 줄은 몰랐네.
아 한 판 이기고 가야지.
일곱 시 반에 일어나야 돼.
우리 그래도 우리 오늘 하루 한 판도 못 이긴 거 아니? 어.
야, 오랜만에 좀 파멸적인 스코어인데. <laughs> 자, 가자, 얘들아.
새벽 다섯 시쯤 가면은 병신들만 남겠지 인정?
인정.
<laughs> 야, 이 형님 멘탈 레전드네.
밤새고 가.
금옥호 형님이 칼부 와드 한 것 같은데.
했을 거야.
어, 뭐야?
아까 위에서 올라오더라고. 아, 내려오더라고.
야, 올라프도 우리 정글 시작했네.
어, 코그모가 안 돼.
어? 야 이게 이게 뭐야?
야, 용아, 용아, 용아.
어, 굴러가면 코그모를 만나라.
아, 전멸.
앙.
아, 아, 어, 어, 어,
<laughs> 목소리 존나 절망이 쌓여이신디?
어.
아빠가, 아빠가 미안해. <laughs> 아빠가 미안해. 올라프, 오, 씨발, 야, 이건 싸가지 너무 없는데?
잠깐만, 잠깐만, 조심해, 조심해, 조심.
어?
와, 이건 아니지, 올라프야.
대충 맞으신데?
아, 형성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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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올라서 죽여버리러 가야 돼.
알아서 드셔.
와, 이거를 먹어놓는다고.
음, 루시안 블루였어 씨.
어, 아들을 그래도 사랑하마.
<laughs> 아빠, 대학 갈게요.
응, 괴물 간다, 괴물 간다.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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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너무 당당한 거 아니야? 어?
와, 와. 야, 진짜 괴물이다는데?
우와! 우와, 씨발, 뭔데, 이거? 야!
<laughs> 야, 야, 진짜 바케모노인데?
복동이 오늘 자기 싫텐.
아,
어, 뭔데, 저거?
나 오늘 왜 이러지?
복동이만 한다는 게 아니라 우리 전부 다 못 자게 생겼어요.
어? 아, 저 좋됐다.
아, 잠은 점심시간에 자면 돼, 형은.
나도 점심시간에 자면 되긴 해.
아,
난 언제 자나요 그러면 이 개새끼들아. <laughs>
<laughs> 저는 이제,
공부할 시간에 자면 되네.
공부할 시간에 자면 시험은 누가 봐주나요 씨발.
시험은 뭐, 대리 구해야지.
저는 이제, 저는 잘, 저는 잘 모르겠어요.
조상님이 봐주나요.
어,
조상님이 봐주는 건 모르겠고, 조상님한테 기도는 해봐.
나 오늘 왜 이러지?
금방 아까 이 판 하고.
아, 내 한 판
뭐라고 이 판하고 다 자고?
어허, 그럼 나약한 소리를 누가 하는 거야, 지금? 어,
아, 난, 난 좋은, 좋은 생각이라고 생각했는데 아니었어.
야추 때, 씨발.
<laughs>
와, 이 새끼, 씨발, 남이 달고 있으니까 미치겠네.
어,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저거?
유턴 뭐야?
어, 뭐야? 뭐야?
운전 미숙.
어,
뭐야, 저거?
<laughs>
어, 뭐야, 저거?
이 형님 뭐야?
이거 뭐야? 아니, 제메이엠, 씨발, 많이 바빴나? 롤할 시간이 없었나 본데?
오호.
나이스.
일단 죽이긴 했는데. 어. 제메이엠의 그 협곡 씨씨티비 가, 씨.
오!
<laughs> 야, 야, 뭐야.
오! 오!
야, 야, 뒤에 그도 있어. 야, 뒤에 그도 있어.
아항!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
뭐야, 야, 이거 뭐냐?
오.
씨발려 나왔어. 히히히! 히히! 히!
힐 없어, 힐 없어.
뭐, 뭐, 뭐,
아.
예?
현성, 현성아, 방금 뭐 다섯 시쯤 되면 병신들 만난다며. 다섯 시까지는 해야지.
야, 이 개새끼들아. 진짜 밤샐 거냐고.
나 몰라, 씨발. 내일에 내가 알아서 하겠지. <laughs>
난 잘했는데.
진짜 밤샐 거냐고.